크게 노래를 가르치는 사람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실용음악학과 졸업생이 먼저 있습니다. 보컬 입시를 통해서 실용음악학과 보컬과를 졸업한 사람이고 일반적인 실용음악학원에서 근무를 합니다. 참고적으로 아무 대학 실용음악학과만 나오면 취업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입시의 경우는 탑쓰리의 상위권 대학 출신을 주로 받습니다. 탑쓰리의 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입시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나은 입시 교육을 해줄 수 있고 해당 학교 출신이나 교수님들과의 인맥 네트워크가 있는 강사는 해당 년 입시의 트렌드까지 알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형태의 선생님들은 대부분 원비를 학원과 오 대 오로 나눠서 프리랜서 형태로 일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학원비가 사십이고 한 학생을 맡았다면 학원과 이십, 이십만으로 나눠 가지니까 그 학생에 대해서는 이십만 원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열 명을 맡으면 월급이 이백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잘 되는 학원이라면 입시생이 많고 본인에게 할당된 학생도 많기 때문에 많은 월급을 받겠지만 실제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학원도 많고 보컬 입시 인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런 학원의 강사는 한 학원에 있기보다 두세 개의 학원에서 근무를 동시에 하고 세 개를 다 합쳐서 월 수익이 삼백이 되기 힘듭니다. 보통 경력이 짧은 선생님은 다섯 명 이하라서 백만 원 선도 있고 보통은 뭐 백에서 이백 선인 것 같습니다. 이백오십 넘는 선생님은 거의 없습니다. 연봉으로 치면 삼천오백 이하입니다. 자, 두 번째는 노래교실 선생님입니다. 자, 성인 노래교실 같은 곳에서 단체 강의를 하는 노래 강사입니다. 협회가 따로 존재하고 있다고 알고 있고 거기에 등록돼 있는 강사분들입니다. 옛날 가수나 트로트 가수분들 또는 준비하시던 분들이 하시는 곳이고 사실 저는 이쪽으로는 잘 모릅니다. 다만 여기도 급여 자체는 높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 번에 실용음악학과 출신을 비슷하던지 아니면 더 낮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엠비씨 문화센터나 각종 문화센터에서도 강의를 하시고 또는 노래교실 또는 개인 노래교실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연봉으로 치면 이것도 삼천 이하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보컬 트레이너는 보컬 교육을 받은 찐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발성적인 부분에 대한 깊이 있는 교육을 받은 전문가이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실용음악학과에서 보컬 트레이닝에 대한 부분은 거의 안 배웁니다. 실용음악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은 더 잘 느끼실 거예요. 본인이 직접 연구를 해서 보컬 트레이너가 되는 경우도 있고 보컬 트레이너 활동을 하는 사람에게 교육을 받아서 보컬 트레이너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학원도 그렇지만 해당 학원의 마스터에게 교육을 받으면 대부분 그 학원에서 근무하는 보컬 트레이너가 됩니다. 프리랜서 타입도 있고 정직원으로 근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나 잘 되는 학원이고 유명한 학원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정직원인 경우에 최저임금인 백팔십 대부터 시작해서 높은 경우는 실수령 사백 이상까지 있습니다. 연봉으로 치면 이천오백부터 육천 이상까지 있는 것이죠. 세 가지 타입을 다 말씀드렸는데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우리나라의 평균 연봉은 삼천에서 사천 선입니다. 여기서 하나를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평균적인 연봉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근무를 했을 때 내가 성장해 나가고 연봉도 높아져가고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노래를 가르치는 세 가지 타입을 예로 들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용음악학과 졸업생입니다. 입시에 있어서 엄청난 실력을 인정받는 분이라면 지속될 수 있겠지만 실제 실용음악 입시에서 트렌드도 있기 때문에 실력이 좋다 하더라도 점점 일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의 경우는 젊은 강사를 선호하는 경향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여자 강사의 경우는 수명이 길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형 학원 기준으로 졸업 이후로 십 년 정도가 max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더 마이너한 학원이나 지방 학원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여의 상승에 있어서 연차가 쌓임으로 인해서 급여가 높아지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철저히 자신이 맡은 학생 수로 결정이 되죠. 그러니 만약 여자 강사라고 했을 때 좋은 대학 졸업 이후 십 년까지 본다면 일반적으로는 급여가 점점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잘 가르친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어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는 노래교실 선생님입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몇 분처럼 방송에도 출연하고 이름이 있어져서 유명해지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급여가 높아지고 성장하는 부분은 적습니다. 실제 몇 분을 제가 가르쳐보고 만나봤을 때는 급여보다는 자신의 직업이 즐겁다는 부분에 크게 중점을 두고 계신 듯 했습니다. 세 번째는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자, 보컬 트레이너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신이 직접 연구하고 지속적으로 피알해 나가면서 인정을 받는 경우, 이 경우는 name value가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학생도 많아지고 수업료도 높아져 가기 때문에 연봉이 점차 높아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가는 분들은 자신의 학원을 차려서 자신의 커리큘럼을 통해서 강사를 키우고 학원을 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직접 강의를 해서 얻는 근로수익이 아닌 사업소득이 되는 것이죠. 학원이 얼마나 잘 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못해도 오백에서 네, 월 사천 이상까지 받습니다. 연봉으로 치면 최소 칠천오백에서 팔억 이상도 가능한 것이죠.
두 번째는 교육을 받아 보컬 트레이너가 된 사람입니다. 바로 앞에 말했던 타입의 마스터에게 교육을 받아서 된 사람이고 그 학원이 계속 성장하고 있다면 연차에 따라서 급여도 올라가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법정 근로시간을 채울 정도라면 최저임금인 백팔십만 원대부터 사백 이상도 가능합니다. 연봉으로 치면 이천오백부터 육천 이상까지 가능한 것이죠. 자신의 직업으로 장기적인 가능성을 본다면 정말 찐 보컬 트레이너가 되는 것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발전성이나 급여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